공들이기를 잘하는 저만의 방법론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1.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기의 시작은 경청입니다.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하든 내 쪽에서 먼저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특히 상대편이 어렵게 내게 말을 꺼냈을 때 쉽사리 조언이나 충고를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일단 충분히 상대의 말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은 해결책을 원하기 위해 내게 속마음을 털어놓는 게 아니거든요. 가만히 들어주는 것만으로 충분히 위로가 힘이 될 수 있답니다. 2. 진성성 있는 태도 보이기. 진실한 마음 말처럼 쉽게 드러낼 수 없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좋은 말만 주고 받을 수 없을 때도 많잖아요. 그럴 때는 상대방을 위해 진심으로 하는 말을 전달해야 합니다. 최대한 기분 나쁘지 않게 저는 이럴 때 좋은 점을 먼저 말하고 상대방에게 저의 진심을 말합니다. 그랬더니 상대방 왈 너가 분명히 내가 잘 못한 것을 지적했는데 기분 나쁘지 않네 하더라고요. 거기에는 아마 가장 큰 것이 상대방을 존중과 인정을 하는 저의 진정성을 보지 않았을까 싶네요. 3. 긍정의 에너지 발산하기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부정적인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에게 호감을 쉽게 얻는 방법은 바로 무한한 긍정의 에너지를 발산하는 거예요. 언제 누굴 만나든 밝은 미소와 기분 좋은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결코 돈 드는 일도 아니고 어려운 일도 아니죠. 4. 상대방과 주기적으로 만나기입니다. 공들이기를 하고 나면 아마도 관계에 싹이 튼 상태일 겁니다. 싹이 텄다면 열매가 맺히도록 자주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한한 시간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유한한 시간 속에서 살고 공간 또한 제한적이죠. 그런데 이것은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상대방도 똑같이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전화통화 또는 1년에 한 번 돌아오는 생일날을 알려주는 카카오톡 기능을 활용하여 형편에 따라 선물을 보낼 수도 있고 이모티콘과 축하 메시지라도 보내면서 꾸준하게 관심을 표현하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무조건 감동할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만사는 먼저 주는 사람들이 더 큰 것을 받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보고 정말 그런지 지켜보세요.